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중국사 역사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험 범위 가장 제일 첫 번째 시작은 위진남북조 시대입니다. 위진남북조라고 하는 단어가 어디서 나왔냐면 여기 나와 있는 위라는 나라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진, 그리고 남조라고 하는 요 그리고 위에 있는 전체 국가를 합쳐가지고 위진 남북조라고 하게 되는데, 쉽게 말하면 중국에서 아주 아주 혼란스러웠던 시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혼란스러운 시기에서 어떻게 중국이 발전했는가가 중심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보게 되면 우선 여기 초반에는 후한이라는 나라가 멸망하고 나서 다양한 국가, 쉽게 말하면 삼국시대라고 불리는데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 이렇게 쪼개지게 돼요. 뭐 유비, 관우, 장비, 뭐 조조 등의 수많은 삼국지의 시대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우리는 소설까지 얘기할 수 없으니까 우리는 위나라 나라가 제일 중심이에요. 위. 이 위를 이어서 나중에 진이라고 하는 나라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 진나라가 전체에 있는 위나라, 촉나라, 오나라 다 무찌르고 통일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진나라가 나중에 왕위 계승을 둘러싸고 큰 다툼이 벌어지게 되고 혼란스러운 와중에 북방민족이나 북쪽에 있는 민족들이 쳐들어와서 위에 지역, 화북지방이라고 하는 이 위의 지방을 화북이라고 하는데 화북지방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여러 나라를 세우게 되는데 이것을 5개의 오랑캐가 나라를 세웠다 해서 5호 16국이라고 합니다. 화북지방에다가. 그러다가 이 화북지방에 살던 있는 원래 한족이라는 친구들, 지금의 중국의 대다수인데 이 한족들이 어디로 가냐면 아, 거기서 못 살겠다 해서 북방민족을 피해서 창장강이나 쉽게 말하면 아래 지역, 여기 밑에 있는 지역으로 넘어가야 돼. 이것을 남조라고 하게 되고 첫 번째 국가는 동진부터 시작해서 송제, 양진 이렇게 나라를 만들어지게 돼요. 우리는 사실 여기 있는 나라를 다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요 당시 시대가 어떤 걸 의미하게 되냐면 한나라가 멸망한 이후에 수가 중국을 통일할 때까지를 위진남북조 시대라고 해서 가장 혼란스러웠던 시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시기에는 어떠한 특징들이 있냐. 우선 제일 첫 번째로 북조부터 볼 건데 이 북조에서는 어떠한 게 있었냐면 우리는 북위만 보면 돼요. 북위만. 거기서 북위라고 하는 이 나라 같은 경우에는 원래 5, 16국의 수많은 나라가 쪼개져 있었는데 이거를 다 종합해서 북위라는 나라를 만들었어요. 근데 북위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있던 북방민족하고 한족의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원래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이민족의 문화를 버리고 뭐라고 하냐면 한족의 제도와 문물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하는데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 당시의 황제 이름이에요. 이 사람의 이름은 효문제라고 합니다. 효문제. 이 효문제가 어떻게 하냐면 야, 아무리 봐도 한나라의 문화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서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자 하면서 그들의 언어, 의복 등을 사용하게 되고 성씨 같은 것도 한족의 성씨를 사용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우리 한족의 문화를 받아들였다 해서 한화 정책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나는 한족처럼 되다, 되를 하자거든. 나는 한족이 될 거야 하는 정책을 한화 정책이라서 원래 오리지널에 있던 북방민족의 문화가 있었다 하더라도 한족처럼 스며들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밑에 있는 내용도 한 번쯤은 읽어두면 도움이 될 겁니다. 다른 전체적인 분위기는 어떻게 됐냐 보게 되면 위진남북 시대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상당히 혼란스럽고 힘들었던 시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인생 어떻게 살아가야 되면서 힘들어했던 시대다 보니 왕조도 자주 교체되고 혼란스러웠지만 사회적이나 문화적으로 새로운 변화가 많이 나타났던 시대인데, 제일 첫 번째로 뭐냐면 관리를 선발한 제도의 차이지. 관리를 선발할 때 추천을 통해서 구품중정제라고 하게 되는데, 관리를 이제 등급을 매겨가지고 만드는 선발 제도인데, 그래서 요 방식을 통해서 처음 실시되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중앙에 있는 이제 수많은 관리로 호족들이 등장하게 되고, 이 호족들이 나중에 문벌귀족으로 성장하게 돼요. 문벌귀족들은 자기가 다 같은 권력을 가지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비슷한 사람들끼리끼리 결혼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워낙 전쟁으로 사회가 불안해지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이 불안하면 어떻게 해요? 하늘에 있는 누군가 찾는 경우 있잖아. 그런 것처럼 종교를 찾게 되는데, 이 종교에서 가장 불교가 첫 번째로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나라 때에 들어왔던 불교가 왕실과 귀족의 보호를 받아서 크게 발전했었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당시에는 돌을 파가지고 만들었던 석굴 사원 등이 좀 많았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고구려라든가 백제에도 많은 전파가 되었다고 해요. 그런 와중에 당시에 이 세상을 떠나서 새로운 곳으로 가겠다 해서 뭔가 자연스럽지 않은 것들을 벗고 우리는 자연 속으로 들어가겠다. 이걸 도가사상, 도사 이런 건데 도가사상인데, 이때부터 도가사상과 민간신앙이 합쳐져서 이거를 도교라고 하는 마치 종교처럼 바뀌네요. 도교. 이 도교 같은 경우는 이때부터 가장 많이 사용되게 돼요. 중국에서는 앞으로도 계속 자주 등장하게 되는 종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추가적으로 남조에서 어떠냐면 아까 말했던 위에서 아래로 한족이 쫓겨난단 말이야. 한족이 쫓겨나니까 이게 어떡하냐. 이제 우리는 개인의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는 청담사상이라는 것이 유행하게 되면서 뭔가 이제 예전에 했던 잘 나갔던 그때 시절이 좋았지 않은 그 옛날의 그리움과 함께 나름대로 새로운 문화들을 많이 만들어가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화려한 귀족 문화도 있었고 다양한 글씨라든가 그림도 있으니까 교과서의 그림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혼란스러운 와중에 통일한 국가가 누구냐? 바로 우리는 짜잔하고 등장하는 게 수나라예요. 수. 자, 수나라 같은 경우에는 350년 분열된 중국을 다시 통일한 국가. 그래서 수나라는 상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면 위진남북조의 되게 복잡하고 어지럽던 세상을 딱 드디어 정리했기 때문에 당시의 군사제도나 토지를 다 정비해서 새롭게 나라를 바꿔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을 어떻게 잘 쓸 것인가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인사라고 하게 되는데, 그래서 시험을 통해서 우리는 좋은 사람을 뽑자. 관리를 선발하는 시험 제도를 과거제라는 것을 여러분 아마 들어봤을 거예요. 과거제. 한국에서도 많이 쓰이게 되고 동아시아 많이 사용이 되는데, 이 과거제가 수나라 때 처음 실시되었다.
자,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과거제가 실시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중요하게 등장하냐면 이 문제라는 황제가 제일 첫 번째 황제였고 두 번째 황제가 양제라고 하는데, 양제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의도인지 모르겠지만 당시에 화북지방과 강남지방을 연결하는 대운하라는 것을 건설하게 돼요. 여러 가지 학설이 많은데 어쨌든 대운하를 건설해서 북쪽과 남쪽을 연결하는 큰 도로를 만들었다 생각하면 돼요. 실제 도로는 아니고 물길을 만든 거죠. 그래서 대운하는 물자 유통을 원활하게 해서 남북 간의 교류를 촉진하게 만들고 지금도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문제점이 뭐냐면 모든 걸 한 번에 다 바꾸기 힘들거든, 사람이. 여러분들 처음부터 발까지 다 바꾸기 쉽지 않잖아. 그래서 이 당시에 모든 것들을 바꾸려 했던 이 수나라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런 큰 공사를 토목공사라고 해야 되는데, 대규모의 토목공사에 노동력을 자주 동원하다 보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아, 또 가서 또 공사해야 돼, 또 힘들어야 돼, 힘 빠져야 돼. 그래서 백성들의 불만이 상당히 컸던 나라이기도 합니다. 거기다가 또한 우리나라와도 연관이 있는데, 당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가 이렇게 있었는데, 고구려, 백제, 신라에서 특히 고구려를 공격하기 위해서 수나라가 거대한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갔는데 크게 성공하지 못하고 오히려 수나라 스스로가 자멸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구려 원정이 실패하게 되면서 점차 수나라는 힘이 빠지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반란이 일어나서 금방 망해버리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수나라가 허무할 정도로 빠르게 멸망하는데, 이 수나라에 남아있는 유산을 가지고 발전한 국가가 뭐냐면 중국에 오랫동안 유지하면서도 큰 화려한 문화를 만들었던 당나라입니다. 당나라 같은 경우에는 수나라 멸망 이후에 이제 이연이라는 고조라고 하는 이 사람이 장안의 수도를 삼아서 당을 건설하게 되는데, 고조 이후에 등장했던 이 사람, 태종이라는 사람은 수나라의 제도를 이어받아서 율령체제라는 것을 완성시킵니다. 율령은 쉽게 말하면 우리가 따지면 지금의 법 같은 거를 생각하면 법. 그리고 나서 중앙아시아의 다른 여러 지역들을 정벌하고 동서의 교역을 확보한 다음에 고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라와 연합해서 우리나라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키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아까 말했던 과정도 중요하지만 당나라의 이 제도가 꽤 중요한데, 당나라 같은 경우는 자기의 통치제도를 정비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삼성육부제라는 제도를 운영하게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 하게 되면 황제가 모든 일을 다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밑에 신하가 있는 건데, 그 신하들 중에서 얘는 좀 똑똑하고는 괜찮은 애들에게 딱 업무를 배치한 거여서 중서성은 너 앞으로 어떻게 할래? 그래서 우리 한번 아이디어 만들어보자. 정책을 수립하고, 문하성은 이거 될까? 안 될까? 심의. 그래서 이거를 판단하게 되고, 마지막에 상서성은 그래 됐어 하자 하는 거죠. 여기는 단계로 하나 둘 세 가지 단계로 해서 중서성, 문하성, 상서성에서 성성성 해가지고 삼성이 됩니다. 그 밑에는 상서성 밑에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개의 부가 있었다 해서 육부라고 해야 되고, 이 구조는 마치 우리나라의 관료제라든가 학교라든가 아니면 공공기관에도 다 사용되고 있는 비슷한 구조, 수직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이런 방식으로 나라를 이끌어가게 되고, 또한 당시 당나라 같은 경우에는 세금을 잘 걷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균전제라는 것을 실시해서 기본적으로 농민들에게 일정한 토지를 나눠줍니다. 아싸, 농민들 최고다, 좋다 할 수 있지만 준 만큼 give and take가 필요하거든. 그만큼 세금을 많이 뜯어가기 시작하는데 기본적으로 그 대가로 조용조라고 하는 세금을 거두었다고 해요. 교과서 아래 좀 있지만 조용조는 첫 번째로 기본적인 소득세 같은 것, 그리고 토지에서 나오는 세금, 그리고 용이라고 하는 노동력을 제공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는 직물이나 아니면 특산물 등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세금을 내고 추가적으로 또 뭐 하냐면 군대를 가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이제 군대를 간다기보다는 겨울철에 이제 농사일이 없을 때는 거기서 군사 훈련을 받고, 진짜 전쟁이 터지면 진짜 군대 가서 활동하게 되는 제도를 부병제라고 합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해서 당나라의 제도가 꽤 오랫동안 유지가 되게 되고, 실제로 이 제도는 동아시아의 수많은 국가에게 영향을 주었다고 해요. 표시하게 되면 조용조 그리고 부병제까지. 그렇지만 귀족들이 나중에 토지가 늘어나면서 나중에 땅을 나눠준 땅도 없어지게 되고, 농민들 오히려 귀족들의 땅을 빌리는 소작농으로 전락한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자, 좀 더 역사적인 내용으로 들어가게 되면 아까 말했던 당나라 태종 고종 이후에 이제 쭉 넘어가서 한동안 당나라는 탈라스라고 하는 전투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당시 중국의 당과 이슬람과 싸우던 전쟁인데, 이 전쟁에서 이슬람의 아바스 왕조에게 패배합니다. 그래서 모든 교역로의 중심을 이슬람 중동 지역에 있는 아바스 왕조에게 넘어가게 되고, 중국은 이제 상대적으로 힘이 빠지게 되는데, 거기에다가 특히 이 사건 안사의 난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좀 자세히 설명이 좀 길어지니까 안록산이라고 하는 어떤 지방 사람이 이제 사서명과 함께 이제 반란을 일으키는데, 지방에 강했던 힘을 가진 절도사라는 친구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이걸 막아내긴 합니다. 막아냈어요. 디펜스 성공. 다만 문제는 이때부터 권력 다툼이 너무 심해지게 되고 지방에서는 절도사라고 하는 이 친구들의 힘이 너무 세지다 보니까 결국은 이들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하게 됩니다. 황소의 난까지 결정적으로 힘이 빠지게 되면서 나중에는 절도사들에게 나라가 멸망하게 돼요. 자, 이 와중에 포인트를 좀 보게 되면 당나라의 성립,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떻게 성립되는 율령 체제 좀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삼성육부나 균전제, 그리고 조용조, 부병제, 그리고 나라는 탈라스 전투를 통해서 힘이 빠지기 시작했는데 특히 결정적으로 안사의 난과 황소의 난의 사건을 겪으면서 힘이 빠지고 절도사들에게 나라가 망하게 되었다. 자, 그러면 이 당나라가 어떤 영향을 주었냐 물어보게 되면, 당나라는 사실 이 자기들의 문화를 그냥 가만히 둔 게 아니라 여러 지역에, 특히 동아시아에 뿌려갔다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동아시아에 있는 당나라는 특히 귀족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이들의 문화가 워낙 뛰어나고 화려하다 보니까 특히 뭐 한국이라든가 아니면 일본이라든가 아니면 베트남, 동남아시아 지역까지 이 당나라의 문화를 많이 받아들였다고 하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당나라는 국제적인 문화가 발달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에는 자세한 예시 같은 거 여러분이 스스로 한번 읽어보면 될 것 같고, 귀족적이고 플러스 국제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있는 글과 함께 뒤에 있는 국제도시로 번성한 장안까지 한번 교과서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황에서 동아시아 문화권이 형성되다. 이거는 우리나라든가 일본 또는 베트남 등의 이야기인데 우리나라는 우선 생략하고 밑에 있는 일본 보게 되면 일본에서 가장 첫 번째 등장하는 국가는 야요이라고 하는 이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초반적인 문화인데 여러분에게는 자세하게 안 하니까 그냥 야요이가 있었다 정도 보면 되고, 야요이 문화. 그 이후에 등장하는 게 이제 일본에서 제대로 된 왕권이 있었다고 하는 정권이 야마토라고 하는 정권이 있습니다. 야마토 정권. 야마토 정권에서 좀 중요한 거는 당시에는 이제 한국인, 쉽게 말하면 그때 고구려, 백제, 신라라든가 중국의 문화를 많이 받아들이기 시작했는데, 특히 쇼토쿠 태자라고 하는 이 사람이 이제 많은 걸 받아들였다 해서 이때 시대를 아스카 문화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야마토 정권 밑에 있는 아스카 문화까지 있었다고 하는데, 일본에서 시간이 지나서 중에는 모든 권력을 왕이 가져가는 집권을, 지금 다시 말해서 국왕 중심의 중앙 집권 체제를 만들려는 다이카의 개신이라는 새로운 개혁이 발생하게 되고, 이것을 통해서 특히 중국에 있는 당의 법 같은 당의 율령을 받아들이면서 통치제를 정비하게 되는데, 이때부터 나라 이름을 일본, 니폰이라고 합니다. 일본. 그리고 자기 왕을 천황이라고 불리게 돼요. 그래서 좀 더 지나게 되면 다이카 개신 이후에 일본에서는 이제 아까 말했던 중국의 문화를 많이 받아들였기 때문에 당나라의 장안성을 본따 가지고 헤이조쿄, 나라라고 하는 도시에다가 이제 아까 말한 나라를 세우게 되는데 이것을 나라시대라고 합니다. 나라시대. 위치 같은 경우는 헤이조쿄라고 하는 지역이에요. 헤이조쿄. 교과서 아마 지도를 보게 되면 여기 있는 헤이조쿄라고 나라라고 이렇게 써 있을 겁니다. 헤이조쿄. 이 시기 때는 이제 불교라든가 다양한 이제 여러 가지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발전하게 되는데, 좀 더 시간이 지나서 이제는 8세기 말 정도에 새로운 헤이안쿄라고 하는 지역으로, 여기 있는 교토라고 하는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어서 나라시대 다음에는 헤이안 시대라고 불리게 되고, 이때를 이제 교토라고 하는 지금 불리는 지역이고 그 당시 때는 헤이안쿄라고 합니다. 이름 좀 많이 헷갈릴 수 있는데, 참고로 여기는 교토, 우리나라 따지면 약간 경주 같은 곳에서 만든 수많은 역사적 문화를 많이 가지고 있는 도시가 여기는 교토, 다른 말로는 그 당시에는 헤이안쿄라고 합니다. 그 당시만 해도 귀족들의 힘이 상당히 강해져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문화를 만들게 되는데, 여기에 있는 헤이안 시대 같은 경우에 특징 중 하나는 일본의 고유한 문화가 많이 발달하게 되면서 가나 문자라든가 아니면 일본 고유의 특색을 많이 나타내는 특징을 가진 게 헤이안 시대다. 여기 있는 헤이조쿄 같은 경우는 중국의 문화를 받아들여서 아까 말했던 중국식에는 장안성을 따서 만든 도시가 아까 말했던 헤이조쿄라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도시에 따라서 좀 더 구분을 하면 일본의 아까 역사시대에서 여기 있는 야요이 문화, 야마토 정권, 다이카게신, 나라시대, 헤이안 시대까지 있는데 요 마지막 부분을 중심으로 공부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부분을. 자, 넘어가서 이번에 동아시아 문화권인데 실제로 여러분이 한국사라든가 세계사 시험에서 요 파트 잘 나와요. 왜냐면 우리나라의 문화가 어디서부터 왔는가, 또한 우리나라 비슷한 문화들이 주변에 어느 국가가 있고 어떠한 문화를 공유했는가가 많이 나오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동아시아 문화권 형성에서 보게 되면 비슷한 국가들이 한반도, 일본, 베트남 이런 국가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 많이 물어본 것은 뭐가 도대체 공통점이에요? 물어본단 말이야. 거기 나오는 거는 한자, 율령, 유교, 불교 이 네 가지 세트를 가장 중요하게 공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글자부터 시작해 법, 그리고 당시 종교였던 유교, 불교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가지 문화를 많이 공유했다고 하니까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면 중국의 아까 위진남북조부터 해서 수나라, 당나까지 내용이 끝나게 됩니다. 다시 정리하게 되면 제일 첫 번째 위진남북조는 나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어떠한 문화와 어떠한 특징을 가지는, 예를 들면 한화 정책이라든가 아니면 청당 문화, 뭐 구품중정제 같은 키워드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나라와 당나라는 어떻게 발전했고 어떻게 멸망했는 과정과 플러스 추가적으로 수나라의 대표적인 제도였던 과거제, 그리고 수나라의 또한 제도였던 대운하가 있었고, 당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성 육부제의 율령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제도와 함께 절도사라는 친구들에게 멸망하는 과정까지 스토리를 같이 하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당나라의 문화와 여기 나와 있는 네 가지의 공통점까지 보게 되면 끝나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자, 이어서 아까 중국사 내용 좀 이어가게 되면 나라들 위치라든가 아까 나라 왕조는 좀 기억해야 되니까 제일 첫 번째로 위진남북조가 시작이었어요. 위진남북조. 이 위진남북조를 통일한 국가가 어디냐면 아까 말했던 수라고 하는 국가입니다. 근데 수나라는 금방 망해버리고 당까지 얘기했었는데 위진남북조 다음에 수나라, 당나라, 그리고 실제로 되게 혼란스러운 시기가 있어. 5대 시국이라는 시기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런 게 있었나 보다 넘어가면 되고, 요걸 다 통일한 국가가 송이라고 하는 국가입니다. 지금 볼 파트는 송나라예요. 중국에는 송나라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우선 제일 첫 번째로는 워낙 어지럽고 복잡했던 시대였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전쟁이라든가 칼을 드는 시대가 아니라 뭐라고 하냐면 글자라든가 문학, 여기 있는 중앙집권 체제를 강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추진할 때 제일 첫 번째는 문치주의를 실시한 게 제일 첫 번째입니다. 당시에 수많은 힘이 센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칼을 버리게 하고 글자라든가 문화를 강하게 만들어야 돼서 문치주의를 실행하게 되는데 모든 권력을 다 황제가 가져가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황제가 군사권을 장악하고 모든 권력을 가져간 다음에 실제 과거제 같은 경우에도 황제가 직접 시험을 하면서 내가 뽑을 사람을 고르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황제가 모든 권력 가지고 실제로 모든 파워는 다 황제에 있으면서 특히 문학이라든가 이런 걸 강조했던 게 송나라다. 그래서 문치주의 같은 이 시대에는 가장 중요했던 사람들이 사대부라고 하는 교양을 갖춘 사람들이었다고 해요. 사대부. 실제 우리나라 한국의 조선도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떠오르게 되는데 문제는 송나라의 지나치게 욕을 강조하다 보니까 군사력이 약화돼서 당시 주변에 있는 북방민족들에게 많이 맞기 시작해요. 대표적인 국가 좀 이따 얘기했지만 거란이라든가 여진이라고 하는 이런 각각 친구들에게 많이 혼이 나기 시작하는데 송나라는 얘네가 원래 싸워야 했었겠지만 송은 평화를 유지하는 대가로 이들에게 많은 양의 비단과 은을 주면서 바치기 시작하고 재정이 박살나기 시작합니다. 허덕이기 시작합니다. 평화를 위해서 돈을 갖다 바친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 송나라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왕안석이란 이 사람이 우리 한번 민생을 안정시키고 부국강병을 해보자, 나라를 강하게 만들어보자 해서 개혁하자 하는데 문제는 쉽게 안 이루어져요. 실제로 개혁은 너무나 어려운 일이거든. 그래서 개혁을 실패로 끝나게 되고 나중에 송은 금이라고 하는 친구들의 공격을 받아서 나라를 옮기게 되는데 이때를 북쪽에서 내려왔다 해서 남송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남송. 남송은 어쨌든 근데 나라를 옮기긴 했지만 남쪽 지역에는 원래 강남 지역, 그래서 아까 말했던 창장강 이남 지역을 상당히 개발시키게 되면서 송나라의 문화는 더욱더 발전했다고 하게 돼요. 그렇지만 나중에 원의 침략으로 멸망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 금은 누구냐면 여기 있는 여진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송나라가 도대체 역사적인 어떤 의미를 가지냐? 사실 송나라는 예전에 있던 화려한 당나라의 귀족이라든가 국제적인 문화와 좀 다릅니다. 송나라의 문화 같은 경우에는 경제 발달과 서민 문화가 많이 발달하게 되는데 경제는 상당히 발달해서 창장과 하류, 아까 말한 이거를 강남이라는 지역이, 선생님 강남, 맞아. 똑같아. 한강이 강남 아래도 강남이고 창장강 아래도 강남이라고 합니다. 강남 아래 지역을 개간해서 농지가 늘어나게 되고 모내기라고 하는 물 밑에다가 이제 쌀 심는 거죠. 모내기도 발달하면서 훨씬 더 생산량도 늘어납니다. 돈이 많아지면 문화가 발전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과정 속에서 수공업도 발달하게 되고 상인치도 늘어나게 되면서 크게 활성화되기 시작하는데 이 과정 속에서 도시의 상인들이 뭐라면 행이라든가 작 이렇게 부르게 되면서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을 동업조합이라고 하게 됩니다. 동업조합. 이런 사람을 만들어서 서로가 자신들의 이익을 보호하고자 했고 상거래가 많아지다 보니까 우리는 옛날 물건을 갖다 바쳤지만 이제는 동전이라든가 지폐 등을 만들어서 동전이 널리 유통되었고 이때를 교자라고 하는 지폐도 만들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상업적인 가장 기본적인 시스템이 이때 송나라 때 만들어졌다 생각하면 돼요.
자, 송나라의 학문과 사상은 실제 나중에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사대부라고 하는 이런 약간 교양 있는 사람들 중심으로 발전하게 되고 특히 예전에 중국의 학문이었던 훈고학이라든 이런 여러 가지 유학을 발전시켜서 성리학이라는, 참고로 조선시대의 가장 중요한 학문이에요. 성리학을 발전시키게 되고 나중에 특히 과학기술도 많이 발달해서 화약이라든가 나침반, 활판인쇄술, 실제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발명품 세 가지가 여기에 등장합니다. 물론 하나 더 추가하면 중국 한나라 때 종이까지 총 4대 발명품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자, 이런 식으로 발명되게 되고 송나라의 상업 발달, 도시가 성장하면서 서민들도 문화가 발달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의 다양한 오락시설들을 세워지게 되면서 여기 있는 만담이나 곡예, 인형극 등의 소위 말하는 뭔가 축제 같은 그런 분위기도 이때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예전에 당나라가 귀족적, 화려한, 국제적 문화면 송나라 같은 경우는 서민의 문화와 그리고 경제 발달이 크게 발달했다. 당시에 여러 가지 지역들과 교역을 하긴 하지만 당나라보다는 그렇게 크진 않았다고 해요. 그렇지만 좀 추가적으로 볼만한 단어라면 여기에 있는 여러 지역들의 항구에서 무역의 사무를 맡았던 시박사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데 이 정도만 체크하면 될 것 같고 밑에 내려가서 북방민족의 성장이 좀 중요하니까 이건 받아보도록 합시다. 당시에 중국의 송은 어떻게 보면 되게 평화롭고 좋은 국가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보게 되면 되게 다른 나라에 가졌던 국가 중에 하나예요. 국가의 힘이 되게 약했던 국가라서 당시에 중국에서는 이제 수많은 북방 민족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우리는 두 가지 정도 볼 거예요. 여기 있는 거란이라고 하는 국가입니다. 거란. 정확히 거란 민족이라고 말하게 되는데 거란. 그래서 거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거란은 발해를 멸망시키고 해가지고 나라 이름을 요라고 부르게 됩니다. 요. 그래서 당시에 이제 중국에 있는 정복왕조처럼 이름을 만들게 된다. 그렇지만 여기 있는 요나라는 그렇게까지 크게 성장하지 못하고 나중에 사라지게 됩니다. 좀 이따 얘기할 거예요. 그 외에도 서하라고 하는 이런 국가도 있었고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제일 중요한 이 친구예요. 만주 지역의 요 넓은 지역에서는 누가 등장하냐면 여진족이라는 친구가 성장해서 금을 세우게 되는데 이 나라 같은 경우는 나중에 당시에 거란을 무찌르기 위해서 송과 연합해가지고 요를 멸망시키는 까지 좋았는데 나중에 여진이 너무 힘이 커지면서 금이란 이 국가가 오히려 송을 공격하게 되고 남쪽으로 몰아내면서 아까 말했던 그게 남송이 여기서 등장한 거예요. 송나라가 위에 있었지만 아래로 내려가 쫓겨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북부 지역은 이제 금이라고 하는 여진 친구들이 이 지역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진이 금나라하고 남송이 이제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와중인데 나중에는 새로 태어난 몽골 친구한테 다 멸망하게 돼요. 그래서 정복왕조가 어떤 특징을 가지냐 하게 되면 여러분 여기 밑에 있는 거에 대해 중요한 표시하면서 정복왕조의 통치 문화가 나오거든. 요라든가 금, 요는 거란, 그리고 금은 여진을 말하는데 둘 다 기본적으로 말을 타거나 이제 활쏘기 같은 걸 되게 강조했던 하는 친구들입니다. 북방 민족이에요. 그래서 요와 금 같은 경우는 한족을 효율적으로 다스리기 위해서 이중적인 통치 방식을 사용합니다. 자기네 지역, 그 자기네 부족 같은 경우는 원래 고유의 방식인 부족제로 나라를 다스리고, 한족 같은 경우는 중국식 통치 방식인 군현제, 이 군현제를 다스리게 되면서 각자 다른 방식으로 나라를 다스리게 돼요. 그리고 요와 금, 서하들은 모두 각자 자신들만의 문자를 만드는 것도 특징이어서 자신의 고유한 문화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다. 좀 뭐와 좀 차이가 있냐면 심화적인 부분인데, 당시에 예전 바로 직전에 있던 위진남북조의 특히 북위 같은 국가들은 자기의 문화를 한족의 문화와 그대로 들어가서 한족이니까 다 좋다 받아들였는데, 얘네 같은 경우는 고유한 문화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어쨌든 노력했던 게 여진과 그리고 거란 또는 요와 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주구장창 설명했는데 사실 아무리 뭐 거란이니 여진이나 아까 말한 요라든가 결과적으로 이 모든 국가들 다 정리한 국가는 몽골이라는 국가예요. 몽골. 왜? 자, 여기 나와 있는 몽골 제국 성립 같은 경우는 원래 지난 시 바로 직전에 했던 여기 거란과 여진까지 얘기했는데, 아무리 얘네가 이제 치고받고 하더라도 사실 얘네는 여기는 송을 무너뜨리지 못하지만 그 다음에 등장했던 몽골 같은 경우는 이 지역을 다 점령하게 돼요. 여러분이 한 번쯤 다 들어봤던 징기스칸이라고 하는 이 사람 중요한 걸 잘 기억하면서 이 사람 때에 어떤 변화가 나타나게 되면, 원래 이 사람의 이름은 테무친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나중에 이름을 뭐라고 바꾸냐면 칭기즈칸으로 바꿔내면서 나라 이름을 몽골 제국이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중국의 위쪽에나 추운 지방에 만들어게 되는데 나중에 여러 지역에는 서하라든가 여러 지역 다 정복하면서 여기 땅들 다 자기 아들들에게 주게 돼요. 여기까지는 좋았지만 아들들이 많다 보니까 아들들이 치열하게 서로 치고받고 난리를 치게 되고, 이 과정 속에서 서로를 확장하다가 나중에는 등장한 사람이 이 사람인데, 요 사람에다가 별표 칠게요. 쿠빌라이 칸이라고 해서 우리나라도 영향을 준 사람인데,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원이라고 바꾸되 원래 있던 몽골에서 원으로 나라를 바꾸게 되면서 남송도 멸망시키고 중국의 웬만한 지역을 다 차지하게 되면서 큰 변화를 줬던 사람이 쿠빌라이 칸이다. 그래서 정리하게 되면 칭기스칸, 쿠빌라이 칸 두 명만 공부하면 된다. 우리는. 밑에 있는 것은 여러분 참고해서 보면 되고, 마지막에는 원나라 중국집에 여기 보게 되면 제일 중요한 파트는 여기 우측에 있는 요 그림인데, 몽골 사람의 숫자는 워낙 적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당시 한족이라고 하는 이 친구들이 워낙 많고 얘네 워낙 숫자가 적다 보니까 내가 최고다라고 하는 몽골인 제일주의라고 해서 몽골 사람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누구냐면 색목인은 원래 해석하게 되면 눈에 색깔이 있다는 뜻인데, 그래서 약간 컬러풀한, 보통은 정확히 말하면 중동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 서양 출신의 중국은 다음을 쳐주게 되고, 초반에 빨리 항복했던 친구들 세 번째, 그리고 마지막까지 싸워가지고 치열하게 해서 남송에서 친구들이 마지막에 있는 남인이라고 해서 얘네는 가장 심한 차별을 받았다고 해서 나중에 얘가 부급을 끌다가 나중에 몽골을 공격해가지고 등장한 국가가 다음에 공부할 명나라인데, 어쨌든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이런 과정 속에 원나라도 자기네 문화를 지키기 위해서 고유의 문자를 만들어요. 고유의 문자를 만드는 국가는 얘네만 있는 게 아니라 거란과 여진과 서하도 똑같아요. 자, 이런 속에서 이제 쭉 넘어가게 되면 나중에는 결과적으로 얘네가 너무 급하게 나라를 만들고 아무런 정치 체도도 안 되다 보니까 생각보다 금방 100년도 안 돼서 망가지게 됩니다. 원나라의 경제와 서민문화 여러분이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봐도 되긴 하지만 한두 개만 좀 보게 되면 여기에 있는 화폐 사용에서 항상 화폐는 중요하니까 그래서 지폐인 교초라고 하는 이런 아이템을 만들었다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넘어가도 되는데 여기 나와 있는 동서교환과 통합 문화교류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파트는 뭐냐면 지금의 우리나라 역사라든가 실제 많은 걸 영향을 미치는 것 중 하나가 요거예요. 역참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느 지역, 우리도 이제 무슨 쌍문역이라도 무슨 역이잖아. 그 역을 할 때 그 역이거든. 그래서 역 같은 경우 역참제는 하나 지역을 넘어갈 때마다 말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한번 제공해주는 쉬었다 가는 곳인데, 그래서 몽골 제국은 중앙과 각 지방 연결하는 교통로에다가 이걸 세우면서 관리나 사신에게 숙식과 말을 제공하는 장소를 만들게 되고, 이거는 아시아에 있는 나중에 한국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지역에도 똑같이 설치되게 됩니다. 나머지 쭉 보게 되면 여기 있는 초원길, 비랑길, 바닷길은 혹시 모르니까 한 번 정도 봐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동방견문록이랑 이 책 정도는 좀 기억할 수 있어요. 이 정도 보면 되고 나머지는 자율적으로 보면 됩니다. 우리는 여기까지 하고 요 글 정도도 한번 봐두면 도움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합시다. 끝.